자, 오늘은 무수분 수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말 그대로 무수분이라 하면 보통 수육을 하면 물을 끓여서 각종 재료들을 넣고 이제 돼지고기를 넣어서 수육을 하는데요. 이거는 물이 필요 없습니다. 요 재료만으로도 야채 자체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무수분 수육이 가능합니다. 자, 재료는 보시면 무, 파, 양파, 마늘, 고기 이렇게만 있으면 되고요. 기호에 따라서 사과를 좀 썰어서 넣으셔도 되고, 좀 단 걸 좋아하시면 오렌지 주스를 썰어 조금 부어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소금 조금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요 재료들을 넣어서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냄비는 무쇠 냄비를 기본적으로 사용하셔야 되는데요. 집에 무쇠 냄비가 없는 경우는 이런 일반 스텐 냄비, 자, 이런 스텐 냄비 하시고 물을 한 반컵 정도 부으시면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 재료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바닥에 물을 깝니다. 쭉쭉쭉쭉. 그 다음에 양파를 깝니다. 기본적으로 물이 많이 나오는 야채를 바닥에 깔고요. 그 다음에 고기를 딱 두 덩이 넣고, 그 위에 마늘을 이렇게 얹어주시고, 그 다음 듬성듬성듬성 썬 파를 이렇게 얹어주시면 됩니다.
아빠, 이러면 되겠다. 한준이 돈으로.
자, 이렇게 해서 기호에 따라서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과를 좀 넣으셔도 되고요. 오렌지 주스를 좀 뿌리셔도 되고요. 소금을 조금 넣어도 되고요. 저는 소금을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무슨 요리하고 있어?
무수분 수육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.
아,
자, 소금을 조금 뿌려서 간을 맞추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뚜껑을 딱 덮고 약한 불로 한 20분 정도 끓입니다.
아빠, 근데 존댓말이
네.
뭐 하고 있어요? 뭐 하고 있어?
자, 이렇게
두 개 중에 뭐야?
뭐하고 있어요? 이게 존댓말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좀 이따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10분 정도 지났는데 한번 열어볼까요? 네, 아직 아무 변화가 없네요. 좀 이따 또 열어볼게요. 자, 한 20분 지난 것 같은데 고기를 뒤집어 보겠습니다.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줘야 돼요. <laughs> 가족들이 배가 고프답니다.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빠, 근데 너무
자, 또 한번 열어볼까요? 아, 거의 다 돼가네요. 조금 있으면 고기가 다 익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고기가 내부가 잘 익었는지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가요? 조금 덜 익었죠? 조금만 더 익히면 될 것 같습니다.
아빠, 요리하는, 현준이 요리하는 거 찍고 싶어.
응? 아, 현준이가 요리하는 거 찍고 싶다고요?
응.
그래요. 다음에 한번 찍어봅시다, 아빠하고.
언제?
응? 언제 찍어볼까요?
내일.
내일 찍어볼까요?
응.
그러면
오늘 찍고 싶어.
오늘 찍고 싶다고요?
어.
어떤 요리하는 거 찍고 싶나요?
현준이는.
오, 아주 잘 익고 있습니다.
가위바위보.
자, 이제 다 익은 것 같습니다.
고구마 가위바위보. 고구마
자, 불을 끄고요.
고구마 가위바위보.
원래 불을 끄고 한 10분 정도 레스팅 하는 게 좋은데 지금은 너무 배가 고파서 바로 끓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치즈거리예요.
<laughs> 이건 누군가요? <laughs>
안녕하세요. 똥 뿌직뿌직 방구 뿡뿡이 방구 똥돼지 꿀꿀이 거리예요.
자, 한 점을 꺼내서 맛있게 얇게, 응?
아빠, 한준이가
쓰려가지고,
조용하면 심심하다는 뜻이고, 한준이가 시끄러우면
자,
안 심심하다는 뜻이야.
네, 알았어요. <laughs> 지금 그럼 시끄러운 건가요? 은준이는 지금 기분이 좋은 건가요?
여기가 어디지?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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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거.
자, 짜잔. 명란젓과 파김치와 수육을 한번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끝!